말씀드리는 순간 예, 민주당 이성윤 의원께서 오셔서 함께 하겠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뉴스 속으로 다이빙하는 <laughs> 이름을 몰라가지고
예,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 이게 다이브라는 제목에 뭔가 이렇게 좀 예,
뉴스 다이빙?
다이빙.
다들 자꾸 다이빙을 하자는데 예. 뭐 다이빙 한번 해주시죠. 예. 아니 그 국민의힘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예, 예, 예.
뭐 검사 출신이시니까 너무나 잘 아시지 않겠습니까?
예.
이렇게 정당을 압수수색하는 건 일정 부분 좀 뭐랄까 여러 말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런데 이건 우리 장윤선 기자도 얘기하셨지만 어떤 혐의에 대한 압수수색이잖아요.
그렇죠.
이거 어떻게 해석하고 계십니까?
아, 이거 내란 연장이죠. 뭐, 지금. 더군다나 뭐, 이 친구들 이렇게 윤석열도 빤스, 여기도 빤스.
<laughs> 예.
아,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아,
저희가 여러 사진을 준비했는데 그 사진은 준비 안 했습니다. 예. 저 그냥
아,
너무 민망해서.
거기서 스트레칭하고 뭐, 근데 확실한 거는 연세에 비해서 몹시 코어가 좋다.
아, 예, 엄청 유연해.
아, 그건 부럽더라고요.
<laughs> 이 얘기를 많이들 하더라고요.
예.
예.
명백한 공무집행 방해고요.
음,
내란 세력들이 지금도 살아있다는 증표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집행을 해야 되고요. 뭐 일반적으로 장소를 뭐 탐색하는 거라 그게 아니고 명단 있는 거 확인하자는
그렇죠.
음.
건데 그걸 협조 못 한다는 것도 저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 국민의힘에서 계속 그 얘기 하잖아요. 예전에 저 김용 부원장 건 때문에 민주당 당사 압수수색 검찰들이 하러 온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때 내줬잖아요, 민주당이.
그때 얘기를 자꾸 해요. 민주당 그때는 이래놓고 왜 지금은 이러냐 뭐 이런 소리 막 한단 말이에요.
아니, 민주당 때 줬어요.
이미
그러니까
예, 예.
제출했으니까.
그때처럼은 협조하면 됩니다.
하면 되죠. 예.
그렇죠.
<laughs>
사실 원칙대로 하면 법원 영장이 있으니까 뚫고 들어가면 됩니다.
거기
그렇죠.
근데 이제 야당이란 이유만으로 사실
음,
그렇죠.
배려를 해주고 있는 건데 거기에 대한 협조를 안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예.
사실 법리대로 하면 다 공무집행 방해가 맞죠.
자, 그 사진 좀 띄워주세요.
오늘
앞서 얘기했던 지금 이제 당대표 후보입니다. 김문수 후보가 압수수색에 항의한다라는 취지로 그 당사 1층에서 <laughs> 예, 당사 1층에서 저렇게 철야농성을 하면서 저게 이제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촬영하는 도중에 갑자기 저랬더라고요.
엘리베이터 앞에서.
맞아요.
예.
예. 당황했어요.
그리고 지금 뭐 저희가 사진을 준비 안 했지만,
그런데 혹시 아세요? 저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옆에 있는 국민의힘 당직자들이 어떤 얘기를 하는지 아십니까?
예. 왜 저래?
아니.
<laughs>
<laughs> 후보님 지금 댓글 반응이 좋습니다. <laughs> 좋은 댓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더 힘차게 합니다.
더 찢어주세요.
예.
아, 나 참.
<laughs> 더 세게 하십니다. 아, 그래? <laughs>
윤석열도 교도소에서 구치소에서 속옷만 입고 들어누워 있고 이분도 영장 집행 못하게 한다고 들어누워 있고 속옷 입고.
아휴. 네.
<laughs>
저게 그 국민의힘 지하 당사에 콩국수 맛있게 하는 집 있어요.
예.
저희가 그 길이에요. 내려가는 길.
예.
거기를 저렇게 가로막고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앞이잖아요.
예.
예.
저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2층에도 식당이 있고 지하에도 식당이 많아요.
그렇지. 저기를 저도 많이 갔던 곳인데, 아, <laughs> 아무튼.
영업방해, 영업방해.
그 팬티만 입었을 땐 경범죄 처벌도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 그리고 저 하나 여쭤볼게요.
아, 근데 진짜 어떻게
철야농성이라고 하는 건 그렇게 겉옷 다 벗고 이렇게 푹 자고 일어난 얼굴로 나와도 되는 거야?
잠을 안 자야 돼요. 그게 무슨 철야농성이에요.
그건 숙박농성이죠.
숙박농성이.
<laughs>
숙식농성.
예.
숙식농성.
먹을 거 다 먹으면서.
그러니까.
숙식에 숙박하고 거기서 이제 가벼운 맨손 체조와
운동도 하시고.
예.
<laughs>
운동을 하고.
예.
아무튼 이게 본인들의 농성을 스스로 희화화시키는 것 같아요.
기숙농성이죠. 기숙농성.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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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야농성 옛날에 할 때 다 밤새고 밤새 구호 외치고 밤새 노래하고 뭐 성명 낭독하고
그러니까. 근데 사진 보니까 푹 주무셨던데. <laughs>
<laughs> 그 사진도 너무 무슨 1박 2일 그 사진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야외 취침에 당첨되셨습니다.
연예인들. 예.
뭐 이런
네.
거의 그런
느낌이잖아.
당대표가 떴다.
분위기예요. 예.
<laughs>
<laughs>
<laughs> 야, 참. 예, 우리 이성윤 <laughs> 오셨으니까 예, 뭐 좀 다음 이야기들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사면권이 광복절 특별사면이 집행이 됐고요.
예.
뭐 가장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던 건 조국 전 혁신당 대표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뉴스공장 출연하셨던데 거기서 그런 발언이 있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스치듯 만났던 그냥 아주 평범한 교도관들로부터 들은 이야기다라면서 이 윤석열에 <laughs> 대한 경멸의 발언들이 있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이 들어와서 대통령을 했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라는 거예요. 그 체포영장을 거부했던 모습, 거기에 오늘도 사실은 재판이 있었습니다.
예, 안 나왔죠.
그런데 뭐 건강이 회복되면 나오겠다 이러면서 나오지 않았어요. 오늘도 역시. 뭐 특검에서는 추가 뭐 조사 없이 기소한다는 얘기도 있고, 아니면 이게 일반 범죄자들한테 안 좋은 케이스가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체포영장 집행해야 된다라는 목소리들도 있습니다.
예.
우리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오늘 재판이 안 나왔잖아요.
예.
이게 이제 뭐 건강상 이유를 핑계를 대기 시작하는데 이 법꾸라지, 법기술을 부리는 거잖아요.
음. 음.
이제 제가 보면 이제 윤석열이 쓸 수 있는 카드가 다 써버려가지고 남은 것은 형집행정지, 구속집행정지밖에 안 남았어요.
음. 음. 아, 예.
음.
이걸 위해서 마일리지를 쌓는 것 같아요.
그럼 아파야 되니까.
네.
예. <laughs> 근데 법무에서 바로 반격을 해버렸잖아요.
아. 예.
안 아프다. <laughs> 병원 다 다니고 있다. 이 한 이유가 법꾸라지 마일리지 못 쌓게 하기 위해서
어.
음.
하는데요.
아, 원천 봉쇄를 해버리는. 예.
예, 반드시 집행해서요. 법 앞에 많이 평등하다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음. 예.
한 모 전 법무부 장관님이 말씀하신 게 있죠.
한 뭐요?
예, 예.
그 머리 못 잡니까? <laughs> 아.
<laughs> 네.
<laughs>
<laughs> 예, 그걸로 추정되는 그분께서 하신 말이 구치소에서 항암 치료받는 분도 많다라는 말을 명언을 남기셨죠.
그렇죠.
왜 구치소에도 전문 의료인이 있고 치료받을 수 있는데 뭐 또 구치소에서 또 의학적 소견을 발표했을 때는 눈 괜찮다고 하니까
예.
음.
거기서 꾸준히 치료받으시면
아니 뭐 본인은 이제 실명 위기다, 뭐 당뇨 합병증으로 그런 주장을 했는데 그 한림대병원 가서 진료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군대 있을 때도 외진 같은 거 가잖아요.
예.
비슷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외부 의료기관에 갔는데 이때 뭐 수갑과 전자발찌 착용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이걸 두고 나경원 의원은 뭐 국제사회에 보고해야 될 인권 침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데 이거는 규칙이 있으니까 룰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 거죠.
심지어 그건 윤 정권 때 만들어진 규칙입니다.
당연하죠. 윤석열이 만든 겁니다. 윤석열이.
<laughs>
전자발찌 채우라는 것이.
제가 그래서 그 예전에 특수강도 혐의로 이제 구속됐다가 자신이 쓰는 그 플라스틱 숟가락 억지로 삼키고 배 아프다 그러면서 병원 데려다 달라 그래서 거기서 도망갔던 김길수라고 있어요.
예. 예. 김일수. 예.
그걸로 이어져서 이 전자식 위치 추적 장치, 우리 흔히 말하는 전자발찌를 이제 재소자들이 병원 갈 때 착용해야 된다.
예.
이걸 23년도에 만든 거 아닙니까? 이게 윤석열 정부 때 만든 건데 그런데 <laughs> 본인이 안 차고 갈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laughs> 거의 그런 수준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 너무 아무 때나 갖다 붙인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나경원 의원이 그렇게 말했는데 지금도 용산에 있는 용산 대통령쯤으로 생각하고 있는 건데요. 윤석열은 3617번 피의자일 뿐입니다. 예? 뿐만 아니라 5200만 국민들의 인권도 생각해야죠.
3617. 예.
정말 그 본인 재판이나 잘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 국제사회에 보고하기 전에 본인 재판부터 좀 빨리 진행을 하셔야 <laughs> 어떻게 1심이 6년이 진행되는지 저는 진짜 이해가 할 수 없고, 그리고 다시 윤석열 씨로 넘어가면 사실 저는 체포 집행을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저희 이제 일반 상담하는 이제 일반 시민분들이나 의뢰인분들이 왜 너는 저렇게 못하냐
<laughs> 바로 재판.
예.
<laughs> 그 무능한 변호사 취급을 받고 있어요. 그럼 저는 얘기하죠.
아.
본인도 그럼 한번 그걸로 버텨보시라. <laughs> 예.
속옷바람에.
참 이거는 꼭 그 일반 피의자들이나 피고인들에 대한 그 교훈을 주기 위해서라도 꼭 한번 특검이 체포 집행에 꼭 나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왜 그 CCTV 그리고 이제 그 직원분들이 착용하고 있었던 bodycam 이 영상 공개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예. 예.
그 특위가 가서 열람을 하자고 그랬을 때 당시에는 그 김현우라는 서울구치소장이 협조를 안 했던 것인데 이게 법사위 차원에서 뭘 한다라는 얘기가 있던데 이건 어떻게 진행이 되는 겁니까?
예. 예. 저희가 두 번에 걸쳐서 가고요.
예.
가서 보자 라고 했는데 끝까지 CCTV 공개를 거부했습니다.
아하.
근데 공개가 아니고 열람을 하자.
예. 그렇죠.
이 열람은요, 저희 피감기관에 갔을 때 이게 개인적인 물건이 아니고 이 공무원의 물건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협조할 의무가 있어요. 한 번도 지금까지 거절한 애가 없는데 여기만 특별히 거절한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했냐면 뭔가 있겠지 생각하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 교체하면서 휴대전화를 반입시켰다.
음.
이런 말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강의구 부속실장.
예.
예.
예, 이게 형집행법 133조를 보면 그거 함부로 들어가면 처벌합니다.
어. 어허.
3년 이하의 징역.
어.
이 처벌을 받기 때문에 이걸 발견했는데 이건 수사 상황이거든요.
예.
이런 것이 있었지 않았냐라고 했고요. 저희 법사위 차원에서는 1차 구속 때 CCTV라든가 이걸 공개했고 요구했고, 이번에도 법사위 차원에서 의결로 또 김계리 변호사도 얘기했잖아요.
음. 음. 예. 공개하자.
공개를 했기 때문에 법사위 차원에서 다음 주쯤 받아가지고 저희가 검토한 다음에 법사위 차원에서 공개 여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법사위에서 의결해서 내놔라 그러면 열람을 할 수 있는 강제력이 생기는 겁니까?
아니, 열람은 저희가 공개와 다릅니다.
예.
그 현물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 육안으로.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먼저 보고 확인하고 그리고 공개 여부는 뭐 그 이유가 되더라도
예. 그렇죠. 열람을 그 법사위 의결이 없어도 열람을 할 수 있습니다.
예.
현물이 있는 건데 가서 보는 거 확인하는 거죠.
예.
원래 바로 돼야죠.
그런데 문서 제출받는 거를 거부했기 때문에
근데 김현우 전 소장은 거기에 있어서 뭐 이런 표현 좀 그렇지만 개겼잖아요.
완전히 그겠죠.
그러면 이거 이번에는 그런 절차 없이 김현우가 없어졌으니까.
김현우 없다 하더라도 저희가 법사위 차원에서 제출 요구를 의결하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 반드시 저희가 해서
아하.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김현우 당시 서울구치소장은 오늘자로 인사가 났죠.
예,
그래서 안양교도소로 옮겼고 수원구치소에 있던 김도영 소장이 서울구치소로 왔기 때문에 이 이후의 절차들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진행이 될 수 있다.
예, 예,
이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보여요. 온 국민이 궁금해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또 일벌백계를 해야 되는 게 일개 공무원이 국민의 대표들이 요청한 사항을 거부한 겁니다.
예,
이거에 대해서는 그냥 보직이동으로 끝날 게 아니라 게다가 이제 위법 사항이 발견이 되었으면 이건 수사를 해서 처벌을 받아야 되고 또 추가적으로 그때 제가 들은 바로는 변호인들이 들어올 수 없는 공간에 변호사들이 들어왔다는 것 자체도 되게 엄청난 특혜거든요.
예.
휴게 공간에.
그렇죠.
네, 이런 부분은 뭐 징계로 끝날 사안이 아니라 사실은 수사를 받아서 수사를
조사실이었다는 거죠, 거기에. 예.
그렇죠.
해서 처벌을 해서 일벌백계를 해서 공무원 옷을 벗겨야 되는 사안입니다.
아하.
이건.
그 우리 정구승 변호사가 이제 방송 전에 저한테 알려주시더라고요. 이제 변호사도 접견을 하러 가면 의자마다 적혀 있대요. 휴대전화 갖고 들어오면 처벌받는다고.
예,
네, 명함도 못 주게 돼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통령실에 강의구라는 전임 부속실장이 들어가면서 전혀 지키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게 구치소에서 그런 부분들 반드시 통제를 해야 되는 것인데, 예, 이게 이렇게 이루어졌고,
당연한 얘기입니다.
근데 저는 그 휴대폰만 줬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1차 체포영장이 이제 그 무산이 되고 2차 체포영장이 집행돼서 구속 취소 전까지 그때는 대통령의 지위를 인정받고 있을 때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김현우 서울 당시 구치소장이 윤석열과 그 주변인들에게 어떤 특혜를 베풀었는지 제가 지금 뭐 취재하고 있는 게 한 건인데 확인이 안 돼서 말씀을 못 드리는데 뭐 사람이 아닌데 면회를 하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그건 뭔지 이런 등등에 대해서 밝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현우 구치소장이 의당 뭐 그거 딱 하나, 저 강의구 부속실장의 핸드폰 하나만 딱 지금
핸드폰.
그랬던 것이냐.
발각이 된 것뿐이지 그 밖에 다른 어떤 특혜들이 있었는지 확인해 봐야 돼요.
예.
특히 저는 술. 예.
기본적으로 주말 접견이 되는 것 자체를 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그렇죠. 그리고 9시 반까지, 예, 6시 이후에서 야간.
주말도 되고 <laughs> 일과에 9시 45분에 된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저희 4시 반부터 교도관이 밖에서 문 계속 이렇게 똑똑똑똑 두드리고 있거든요. 나가라고.
지금 그러니까 현장을 다녀본 변호사는 억울해 죽는 거예요.
예. 그렇죠.
왜냐면 왜 너는 못하냐. <laughs> 우리 남편 갇혀있는데 왜 너는 못 가냐. 왜 주말에 안 되냐.
예.
이렇게 계속 물어보시는데 그게 안
그러니까
예.
됩니다, 원래.
예.
그런 겁니다. 이제 국민들이 법이라는 것이 만인에게 평등하길, 그리고 뭐 나한테 특혜가 주어진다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나 똑같이만 대접받아도 여기에 대해서 누가 토달겠어요?
그렇죠.
근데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겪는 이 특혜는 감히 상상하기 힘든 특혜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런 정황이 벌어졌는데도 뭔가 다른 조치를 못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 화가 나는 거죠.
그렇죠.
예.
실제로
헌법 11조에 사회적 특권, 특수계급을 인정하지 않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 보면 사회적 특수계급으로서 다 누리고 있잖아요.
없다. 예.
심지어 교도소 안에서, 구치소 안에서조차도 이 사람은 특권층이라는 게 확인이 되고 있으니 진짜 국민들은 뚜껑이 열리는 거죠.
그렇죠.
김용현만 하더라도 제가 그 옆방에서 접견을 많이 했거든요. 저 동부구치소 가면 옆에서 본인은 다 받았는데 지금 서울구치소에서도 아까 뭐 다른 방송에도 나왔는데 옆 칸을 다 가려놓고
예.
지금 아까 우리 정구승 변호사와 그 정구승 변호사가 존경한다는 양지열 변호사가 서로가 실시간으로 지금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오늘 서울구치소에 접견을 간 변호사가 있나 봐요.
예.
그러니까 일반 접견실에 윤석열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다른 분들은 뭐 방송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이제 아크릴 같은 게 앞에 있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음성으로 대화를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윤석열이 나온 곳에만 이게 칸막이를 쳤다는 거예요.
예.
예.
그것도 특혜입니다, 사실은.
예.
특혜예요?
왜냐면 이렇게 사실 이렇게 접견을 하다 보면은 건너편에 있는 변호사님과 눈이 마주쳐요, 원래.
보고 싶은데 못 본다고?
그러니까 왜냐면 어떤 물건을 제가 줄지도 모르는 거고.
아, 서로가 서로에게
예, 변호인 접견실에 CCTV로 내부를 감시하진 않습니다, 잘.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어떤 말을 하는, 그러니까 어떤 불법적인 물건을 주거나 이런 것들이 문제됐고 서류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감시하려고 원래 다 오픈돼 있고
예. 오픈돼 있어야 되는데.
예.
제가 그 접견을 할 때도 옆에 보면 옆에 다른 변호사님이 다른 그 재소자와 접견하는 걸 다 볼 수 있어요.
아하.
근데 그걸 가렸다는 것 자체가 사실 뭔가 꿍꿍이가 있는 거고 김용현 장관만 하더라도 제 옆방에서 이렇게 쳐다보다가 눈 마주쳐갖고 막 위아래로 서로 그러고 했어요.
<laughs>
위아래로 훑어보던가요?
예, 제가 계속 쳐다보니 신기해갖고 저도 이제 뭐 변론 하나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이제 변호사가 예.
예. 사인 좀 해주세요, 그러지. <laughs>
주의가 좀 산만해.
윤석열만 가면 특혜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laughs>
아, 진짜.
윤석열만 가면 특혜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아니, 근데 재판도 되게 심각하더라고요. 제가 김용현 사건 관련해서 그 재판 모니터링을 민변 참여연대 활동가들이 계속하고 있는데 거기는 완전히 김용현 측 변호인단이 그렇게 난리를 부린다는 거예요.
예.
여기 막 중국인이 있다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예, 팬클럽 뭐 하는 것처럼 뭐 팬사인회처럼 하고, 예.
그렇죠. 그 변호사들이 굉장히 맞아요. 전광훈 집회 무대에 올라갔던 그런 변호사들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지금 도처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게 좀 제대로 모니터가 안 되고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하, 예.
아무튼 저희가 다음 주에는 꼭 CCTV를 국민들께 꼭 말씀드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드디어 우리 확인하게 되는
그러니까 우리
네.
겁니까?
예, 이성윤 의원께서 나오셔서 약속을 하신 겁니다.
예,
예.
그죠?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야, 속옷 난동 그 현장을 <laughs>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laughs> 수원 남동 현장도
그러니까 이게
전
그렇고
사실은 궁금하긴
국민이
의자 난동까지.
한데 꼭 봐야 되나 이런 생각도 사실은 좀 들고,
민망합니다.
고화질로 보고 싶진 않아요.
예, 누군가 그냥 보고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 싶기도 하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희가 예.
예.